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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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이죠. 마지막 절까지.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습니다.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있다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집에 모아라. 누구든지 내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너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로 머리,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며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예, 녹도이다 하더라. 예, 여러분들 그 다음 그 회사 공통점 혹시 아십니까? 아마존, 애플, 그 디즈니, 구글. 예, 네 회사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예, 모두 차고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Garage. 그렇죠? 예, 천구백구십사 년 예, 보면은 음, 모두 차고에서 시작이 됐어요. 예, 일 년 후 첫 중고책을 판매합니다. 그 제피 그 베조스. 예. 이십오 년 만에 최고의 부자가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네요. 스티브 잡스는, 스티브, 스티브 잡스는 그보다 이십 년 일찍 천구백칠십육 년에 차고에서 컴퓨터를 조작해서 팔기 시작해 오늘의 애플을 만들었어요. 이보다 훨씬 더 일찍 천구백이십삼 년에 그 월트 디즈니는 삼천의 차고에서 작품을 만들어서 오늘의 디즈니가 됩니다. 이 세 회사보다 제일 늦게 곧 천구백구십팔 년 래리 페이지와 그 세리 브린이 어느 차고에서 구글을 시작을 합니다. 예, 저도 설교 준비할 때 구글을 자주 사용합니다. 차고가 없었다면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좀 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달라도 많이 달랐겠죠? 근데 생각해보면 모두 다 베조스가 차고에서를 시작하면서 기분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처음에 그죠? 좀 한심하지 않았을까? 돈이 없어서 제대로 된 사무실이나 창고도 없이 아침마다 차고로 들어가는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 그러나 저는 한 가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사무실과 창고가 주어졌다면 오늘의 아마존이 될 수 있었을까?
아마도 그러지 못했으리라고 생각해 봅니다. 증인들이 바로 애플과 디즈니와 구글이죠. 예, 그들이 물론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예, 뭐 많은 분들이 차고에서 예, 시작을 합니다. 그게 또 하나의 붐이 되지는 않았을까 이런 마음도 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어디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셨을까요? 사무실일까요? 차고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어느 곳으로 인도하셨는지 상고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십오 절부터 우리가 함께 읽었지만 이 장 전체가 오늘 본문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연결되어 있죠. 일 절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의 영도하에 광야 사십 년을 마치고 이제 여호수아의 영도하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할 찰나 여호수아는 두 사람을 가나안 땅으로 정탐꾼으로 보냅니다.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은 이 당시로서는 전 세계 차고였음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나안 땅, 현재 이스라엘 땅은 세 개의 대륙이 만나는 곳입니다. 유럽, 아프리카, 그리고 아시아가 만나는 곳이죠. 이 당시에는 이 세 개의 대륙밖에 없는 줄 알았기 때문이에요. 이 세 대륙이 바로 오늘의 이스라엘 곧 가나안 땅을 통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거래는 이곳을 거치게 되어 있죠. 어쩔 수 없이 항상 불안한 곳, 어떻게 보면 열려있는 곳, 바로 이곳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신 것이죠. 이처럼 지형적으로 차고의 역할을 하기 아주 좋은 위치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차고로서 좋은 위치라는 것은 어떤 민족도 여기에 들어가 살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요. 차고는 우리가 타고 다니는 차들이 예, 그, 놓이는 곳이죠. 그러기에 쥐들도 들락거리고 고양이의 놀이터이기도 하고 때로는 재활용 그 임시 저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또 아파트 차고는 뭐 자동차 세우기도 복잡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지만 그 예전에 저희도 한 몇십 년 전에 차고 하면은 그런 것들이 구석에 이렇게 놓여 있는 그런 모습이 저도 생각이 납니다. 자, 차고는 우리가 타고 다니는 차들이 있는 그런 저장소, 재활용들이 놓여있던 그러한 임시장소, 밖으로 벌어지기 전에 머무는 곳이기도 하죠. 아무도 살기를 원하지 않는 곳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또한 예비해 놓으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판가름하는 첫 번째 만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실 어느 지역에 가면 처음 만나는 사람이 누군가가 중요하죠. 여호수아가 보낸 두 사람은 첫 번째로 누구를 만납니까? 그들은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에 들어갑니다. 아마 두 사람은 여리고로 가면 하나님께서 숨을 곳을 마련해 두셨겠지 믿고 떠났을 줄 압니다. 근데 웬걸 어떤 사인도 느끼지를 못합니다. 어디로 갈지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급한 대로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기생집으로 몸을 피하다시피 들어갔을 것입니다.
근데 그 집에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을 만나죠. 사실 이미 라합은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행하신 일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때마침 정탐꾼 두 사람이 들어오니 이들을 지붕 위에 숨겨줍니다. 여리고 군대들이 수색을 하니 이미 집에서 나갔다고 찾는 자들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두 사람에게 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으로 쳐들어올 때 자기와 가족들을 보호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이에 두 사람은 그렇게 하기로 약속합니다. 그러면서 약속의 징표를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내 집에 모으라. 결국 라합은 두 사람을 보내고 창문에 붉은 줄을 매죠. 예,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을 거쳐 죄를 지은 사람들을 모두 죽게 하고 깨끗하게 만들어 놓으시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기생 라합의 신세를 지게 하셨을까? 좀 아이러니하죠. 사실 기생집은 어떻게 보면 가나안 땅 안에서 차고와 같은 곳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차고 안에 차고인 셈입니다. 그죠? 예, 그 사람들에게 늘 열려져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차고와 같은 속성이 이스라엘의 디엔에이가 되기를 원하신 것 같아요. 예, 이를 예수님의 족보에서 우리는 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오, 육 절 말씀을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그 라합은 다윗 왕의 고조 할머니예요. 다윗 왕의 피가 그리 깨끗하지 않습니다. 고조 할머니가 가나안 여인이자 예, 기생이었어요. 그뿐 아니고 증조 할머니는 룻입니다. 룻은 기생은 아니지만 이스라엘 회중에 들어올 수 없는 모압 여인이죠. 이방 여인입니다. 그 라합의 디엔에이, 그 차고의 디엔에이는 다윗 왕자의 디엔에이가 되어갑니다. 차고의 디엔에이가 이스라엘 민족의 디엔에이가 된 것이죠. 예수님의 족보는 모든 세상에 열린 차고와 같은 족보임을 밝혀줍니다. 그래서 그런지 예수님은 차고보다도 더 세상에 열려져 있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아무 불평을 하지 않았어요. 차고의 디엔에이를 갖고 계시니까. 예, 이 두 정탐꾼들은 라합에게 보내진 이유, 이유가 확실해졌습니다. 가나안이라는 약속의 땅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은 프라이버시가 없는 만국을 위해 민족이어야 함을, 만국을 위한 민족이라는 것이 확실해졌죠. 기왕 프라이버시라는 단어를 사용했으니 이에 대해 좀 더 설명하자면 사실 현대인들은 예, 프라이버시를 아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예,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말하는 말, 그 프라이버시의 원어는 놀랍게도 도둑질이라고 합니다. 도둑질. 예, 나의 것을 가리면 가릴수록 그것은 도둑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차고 안에 넣을 정도의 프라이버시는 소중하지만 집안에 가둬놓는 것, 이중 열쇠로 잠가놓는 프라이버시는 도둑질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 프라이버시가 안 좋다는 것을 우리 몸이 증명을 합니다. 우리 몸이 수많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모든 세포는 Membranes라는 그 막과 같은 벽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하네요. 예, membrane. 이 membrane에는 수많은 구멍이 뚫려 있어서 늘 여러 가지 물질들이 들락날락합니다. 구멍이 막히는 순간 세포는 죽기 시작하죠. 곧 프라이버시라는 미명 아래 남은 것은 도둑질하면 스스로 죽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인류는 프라이버시라는 미명하에 도둑질할 것을 너무나 잘 아셨든지 아예 쇼크를 주시기 위해서 기생 라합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은 아닐까. 네. 그리고 너희도 이중열쇠로 잠가두지 말고 차고 안에서 살라고 말씀하는 것은 아닐까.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을 밝히시고 계신 것입니다. 아마 라합의 집 지붕에 숨어서 두 정탐꾼은 이 모든 것을 깨닫게 되지 않았을까. 열린 민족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확신을 안고 다시 자기 그 민족이 있는 요단 건너편으로 갔을 거예요. 이십삼 절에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그들은 라합의 집에 들어간 것을 전혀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담대하게 여호수아에게 보고했을 줄 압니다. 그리고 라합과 약속한 것을 꼭 이야기했을 거예요. 약속한 것이 뭐예요? 빨간 줄을 내려놓을 텐데 그 집에 모인 사람은 구원해야 한다는 약속을 이야기했겠죠. 예, 신학자들은 빨간 줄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라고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언젠가 골고다라는 차고 위에 세워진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리실 것을 빨간 줄이 예표하고 있는 것이다. 예, 이들은 성령의 도움으로 이스라엘 민족은 차고와 같은 민족으로 환히 뚫려 이웃에게 자기들의 것을 늘 내보내야 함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근데 자기들이 이웃에게 보여줘야 할 것은 바로 빨간 줄이었어요. 자기들은 자기들을 살린 빨간 줄, 동아줄이죠. 이는 곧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이제 두 사람 이런 확신을 갖고 여호수아에게 보고합니다. 이십사 절이죠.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께서 그 여호와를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도이다 하더라. 두 사람은 확신 가운데 보고하고 있는 겁니다. 예, 가나안이라는 아름다운 차고에 두 번, 세 번 열쇠로 그 잠그고 사는 가나안 사람들이 이제는 새로운 민족 가나안이라는 차고에 열려진 삶을 살려고 들어오는 이스라엘 민족 앞에서 간담이 녹게 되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라합과 같은 기생도 룻과 같은 이방인에게도 활짝 열려있는 온 인류의 하나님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열려있는 민족 앞에 갇혀있는 민족은 간담이 녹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빨간 줄을 이웃에게 보여주는 민족 앞에 어떤 민족도 감당할 수 없음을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쇠로 잠가두려고 하는 민족은 열어놓으려고 하는 민족 앞에 간담이 녹을 수밖에 없다.
곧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이유, 열쇠로 잠가둔 가나안의 열쇠를 풀어서 차고로 만들게 하라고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에 인도하신 것이죠. 이를 확증하기 위하여 라합을 등장시킵니다. 이를 위해서 두 가지를 예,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는 빨간 줄이 되신 예수, 또 하나는 빨간 줄이 매어 있는 거라지 차고입니다. 예, 오래전 학생 시절에 내과 병실을 예, 돌고 있던 어떤 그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아는 환자 중 한 사람이 간경화를 앓고 있는 젊은이더랍니다. 젊은 나이에 간경화를 앓고 있다는 것은 아주 절망적인 상황이었고, 어느 날 병실에 들어갔는데 이 젊은이가 성경을 펴고 간호사를 붙들고 성경 말씀을 읽어주고 있더래요. 그의 질병은 하나의 착오에 불과했던 거죠. 그분 안에 있는 붉은 줄, 주님의 보혈의 피가 착오를 통해 온 이웃에게 보여주고 있음을 그, 목, 그 목사님 되신 그 의사 선생님은 보았다라는 거죠. 이 두 분을 생각하면 내린 결론, 우리가 주님을 자랑하는 순간 우리들의 모든 어려움도 하나의 착오가 될 수밖에 없다. 그것이 우리를 가둘 수는 없다라는 거죠. 도리어 착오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는 보화인 주님의 보혈을 온 세상에 환히 내보이게 되는 것이다. 곧 예수님과 착오를 사랑하는 삶은 우리를 묶어두는 무엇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때 보혈의 능력은 온 세상에 가득 차갑게 되지 않겠는가? 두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다고 좋은 집을 팔고 착오와 같은 집으로 이사가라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보혈의 주님을 자랑하는 순간 우리가 있는 곳은 착오가 된다라는 것. 여러분, 예수님과 거라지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말씀하죠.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야훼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높도이다 하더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